자, 안녕하십니까. 원효스님의 금강삼매경론 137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비유 가운데도 둘이 있나니 먼저는 네 가지 부정 사불이고 후에는 여덟 가지 부정 팔불을 드러낸다. 말하자면 네 가지 부정은 사불이죠. 연을 의지하기 때문에 자생이 아니고 자기의 씨앗이기 때문에 타생도 아니며 만드는 것이 아니므로 공생도 아니고 작용이 있으므로 무생도 아니다. 네 가지 부정이에요. 우부 미생시 무자고불 종자생, 이생시 이유고불 수자생. 또다시 아직 생이 아닐 때에는 자기가 없는 거로 마침이 자생을 한다 할 수 없고 이미 생하였을 때는 이미 있는 거로 모름지기 자생을 할 필요가 없다. 자기 불성 대수유타. 자기는 이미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누구를 가리켜 남이 있다고 하는가. 나가 없는데 남이 어디 있냐 하는 얘기죠. 자타기무 하득유공이라. 자기도 남도 이미 없는데 어찌 함께하는 공이 있을 수가 있는가. 유인이생 기불가득이요 하왕득이 무인이생 여시구생 계무소득이라. 원인이 있어 생한다는 것도 이미 얻을 수 없는 것이니 어찌 하물며 원인 없이 생을 얻을 수 있는가. 이와 같이 생을 구해도 각기 모두 얻을 수가 없다. 언불인생 기생자요 명불 무인이생 위불능생 인무 이과득 생야라. 생하는 원인이 없이 생도 없다는 것은 원인 없이는 생도 없다는 것을 밝힌 것이고, 이른바 생의 원인이 없다면 과의 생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이다. 생이 없으면 사도 없잖아요. 인이 없으면 과도 없는 것이에요. 하이고 하차석복이. 왜냐하면 어찌하여 그러한가? 왜냐하면 하이고 이하는 다음으로 숨은 의심을 풀어주는 것인데 의자 의왈 삼불가이 제사문화.
이위 과생 종자위 천인이요 지수위 소연이라. 차이공합 고유과생 운하이연 불공생야라. 시고 문원 하이고야라. 의욕은 뜻에 이르기를 세 번째 부정은 그렇지 않다고 한다. 세 번째란 어떤 것인가? 열매가 생기는 데는 씨앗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흙과 물 같은 것이 간접적인 연이 되어서 인연법이죠. 이 둘이 합쳐진 까닭에 열매가 생기나니 그럼 과여요. 인연과. 또 어떤 것이 함께 생하는 것이 아닌 불공생인가? 그러므로 어찌하여 그러한가 그런가 하고 물은 것이다. 인연과법에 대해서 통달하는 게 천안통이죠. 연대사고자 명피연 선대 후사 불득 잠정이요. 연이 바뀌고 바뀌기 때문에 연이 바뀌고 바뀐다는 것은 바로 저 두 가지 연의 친인과 소연이 잠시도 앞서고 뒤서며 바뀐다는 것이다. 가까운 것과 먼 것 계속 뒤바뀐다는 거죠. 좋은 것이 나쁜 것이 되고 나쁜 것이 좋은 것이 될 수도 있고요. 정식이무 직무공용이요 공용무고 구불생가라. 머무는 시간이 이미 없다면 공용이 없는 것이고 공용이 없는 것이므로 갖추어도 가가 생하지 않는다. 함께하는 것이 없으면 과가 없는 거죠. 인과 연이 형성이 되지 않으면 과가 없다는 얘기예요. 역에설은 재행개찰나 주상기 황용이라. 마치 게송에 설한 것과 같이 재행이 각기 모두 찰나라서 머무름이 없거늘 하물며 작용이 있으리라고 하였다. 머무름이 없다는 그 이치를 밝힌 거예요. 무슨 이생기심 해설이 여기 다 나와 있잖아요. 바르게 공부하고 바르게 펴나가는 것이 바른 불법이 아닌가 싶어요. 공부들 안 하고 자기 생각에 있는 대로 떠들면 그건 법이 아니라 병이죠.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원효스님의 금강삼매경론 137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